김 회장님 보통 등산 솜씨가 아니세요? 김 회장님 등산 아주 너무 잘하세요.
누구?
아, 김 회장님.
아이고, 너무 잘하는 게 뭐야? 그 사람은 그 어떻게 보고 그러는 거야? 이까짓 거야 이거 누워서 죽 먹긴데 그걸 뭐 사냐고?
아이고.
선생님한테는 미안하지만은 예? 누가 그래 사라고 그랬어요? 누가? 아니, 누가 사라고 하기는 내가 샀지 누가 사? 사라고 하긴 누가 사?
내가 안 먹는다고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
거절중이 아니야. 넌 누군지 넘어나서
어?
진짜 백이요.
그래, 선릉역에서 만날 테고 저 어디야?
뭐 별거 다 하더니 동네장이래. 동네장이래.
아, 잠실 나루터나.
동네장이래요?
저기 뭐 제네스 스타?
그럼
그래 술 먹지 말래.
아, 진짜 저기
관리 잘하셔야 돼요. 하지 마세요. 관리 잘하셔야 돼요, 농장은.
아, 제니스 스타가 어딨냐면은 역삼역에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
수술도 안 되고
더 진행만 안 되고.
그건 내가 메일로 한번 넣어줘 볼게.
예.
아니, 그렇게. 아니, 한양에서 하자고 그래.
그렇게 좋아하는 술을 안
예. 예. 그래. 어. 아니, 지금 내가 한잔 하고 있는데 미안해. 나만 마시고 있어서. 어?
거기서 마시면 되지.
아니, 같이 놀아야 돼. 이게 뭐, 저, 뭐야,
전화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다음에 내가 산다고
뭐, 조니워커 뭐 21년 산에다가 뭐냐, 저, 뭐야.
조니워커 18년.
18년
필로.
한 잔 리필? 안주 없이.
안주 없이.
내가 아무리 영어를 못하지만 한 잔 리필 그거는 어법에 안 맞는 거야.
아니야, 한 잔씩 리필.
누가 한 잔씩 하는 거지.
계속해서 10잔까지.
아, 그러면 한 잔 먹고 난 다음에 또 가지고 오라 하면 안 관계없다.
한 잔이 아니고 한 잔씩이래요. 그러니까 계속.
한 번에 두 잔 먹으면 안 되고.
계속.
한 잔씩.
그러니까 반잔 갖다 잊고 술 더 시키지 마라 이거야. 딱 비우고 가져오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 방울까지 다 먹어야지.
저 머리 좋은 친구들 따라 못 가겠네.
이건 내가
아, 그거 참 말 된다, 그자.
입 안 돼.
아니, 이거 한 그릇 먹었다고. 이거 한 그릇 먹고 이거 먹었어.
뭐 먹은 거야?
밥 한 그릇 먹은 거야. 응. 이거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밥을 한 그릇 더 떠왔어요. 배불러서.
그래요.
이번에
정책이 되는데 한국 국가가 돈이 있고 이게 뭐
저 이번에 그 고일 맞이하신 분 중 그다음에 저 최영한 저 고이 되시는 분, 그다음에 박영우 고인 세 분이서 오늘 그 통닭집에서 무한 리필을 하시겠답니다.
누가요? 한 잔씩 무한 리필.
한 잔씩 리필.
무한이 아니고.
왜 그러냐면
통닭집이 아니라 저
따로따로 해라, 따로따로.
아니야.
따로 따로 해, 따로 따로 해, 따로.
하겠다는데.
아, 따로 따로 해.
박수!
한 잔 리필이.
아, 일단 박수는 치는데 따로 따로 해, 따로 따로 해. 뭐. 행편이 괜찮은 사람들이 뭐 한몫 모아서 해.
아니 요새 주식값이 내려서
처음부터 무한 리필 뭘 아무 소리 없었는데.
그건 참 해가 넘어가구나.
똥값 돼갖고.
해가 넘어간다.
아니 어제 다 올라갔던데 뭐 또.
행편이 괜찮은 사람들이 뭐 모아갖고 말이야.
따끈따끈해. 봐봐. 할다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다음 주에는요. 다음 주에는 정병렬 회원하고 김문호 회원이 생신이랍니다. 사실은 22일 날 호텔에 가서 하려고 그랬대요. 근데 저 최기정 그 전후 회장이 저 그날 저녁을 산다고 그러기 때문에 눈물을 먹고 양보하고 다음 주로 하겠답니다. 다음 주 김문호 회장이 명예회장이 요 월남 무슨 밥인가를 월남 쌈을 100개 해온답니다.
월남 쌈!
그러니까 혹시 김문호 회장이 안 나오면은 그날 점심은 그거 전달한 저 김원중 회장이
책임져야 돼.
안 나오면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내려와서 먹는 거지 뭐.
아, 물 여기 조금 더 있어요.
아유. 그것도 전달한 내가 책임져야지.
이리 먹었지.
물?
자, 회장님.
양주 모자로 소주 먹는 소주.
아이고 예, 아이 고맙습니다. 이거 매번 이렇게.
아, 나 딱이 가지고 이거 다 먹으려고 그래.
여기 와서 내가
여기 있어.
좋은 것도 많이 있는데 나쁜 것도 많이 그 시간. 아, 그렇게 맛이 없다니까.
아니 이거 물이야, 물.
맛을 보고 맛을 하면 샘표관장이야.
저 병 가져가 병 울고 있는 될 텐데. 양주병 울고.
이건 저 동영 드셔.
난 돼지고기를 내가 가져온 거 억지로 못 부숴.
어떻게
안 먹고 가면 또 마누라가 또 말이야. 안 사줄까 싶어.
안 사주지.
안 드릴까요?
네?
저
지금 이거 우엉 이거 잘 써야 돼, 우엉.
고이 되신 분 이거 휴지 하나 쓰세요.
아유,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고이 되면
또 그런다, 야.
저쪽도 전달.
고이 된 놈, 고이 된 놈, 니.
예. 근데 고이는 두 번, 세 번 될 수도 없잖아. 한 번밖에 안 되잖아.
예, 감사합니다.
이건 저리 버려.
너무 욕심을.
야, 전 전달.
예, 주세요.
그 리필이 되는 거예요.
안강을 시켜 다시.
아, 그러시면 되겠네.
아, 그런 것도.
안강훈 씨가 그냥 갔어.
나한테 먹으라고 갔어.
그래, 맞아. 들었어, 내가.
아, 저한테도 하라고 그러는데.
아니요, 거기는 이제 딴 사람이었어.
회장님은 두 개씩.
이정진이도 나 먹으라고 했어.
차 기다리더니 차 타고 그냥 가요.
네.
5,515번
이렇게 세 분 쫙.
근데 안 간다.
몇 명이야? 23명?
지혜스럽게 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걸 아예 대형으로 맞춰야지.
2단으로.
2단. 아니, 3명이면 3단, 4명이면 4단.
아. 이거 4단짜리야. 마음속으로 4단이면 되는 거지.
지하에 3단이 있고 나왔다 이거죠.
포크는 하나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맞아.
아, 여기도 하나 더 줘.
이제
나만 죽여. 아니, 오늘 저 여기서 5,000m 이상 가본 사람 손 드세요.
밟아본 사람.
밟아본 사람.
차라리 안 밟으면
아니, 가셨잖아요.
다야.
다 가셨잖아요, 5,000m 이상.
어?
가셨잖아요,
다 갔다 온 사람이야.
그렇죠. 갔다.
근데 안 갔던 사람이 많네.
아니, 안 갔다 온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하세요.
여기
안
못 갔다 온 사람.
그건
왜 못 갔다 온 사람이 안 갔다 온 사람이지.
못 갔지.
아니 근데 기차 타고 가는 소용없어. 걸어 올라가야지.
아니 5,000m
기차 타고 또 올라가는 거냐 진짜.
나는 8,000에서 12,000을 올라갔다 왔는데.
나도 12,000m 올라갔어.
타니까 12,000m.
아니, 땅 밟아본 사람.
아 비행기 타고 올라가면 12,000인데 뭐
땅 밟아본 사람.
12,000 올라가야지.
자기 화장실 나갔다
아니 걸어서 올라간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 걸어서 올라간 사람.
아니, 25,000에서 걸었거든. <laughs> 화장실 가느냐고.
아, 이제 좀 숨이 도네. 한 잔 더 먹으면 두 잔째야.
한 잔 먹으면 두 잔째?
아, 요새 젊은 사람들은 그냥 밥만 먹었다 하면은 그냥
근데 그만 먹으려고 그러는데 안주가 남으니까 또 술을 먹잖아.
먹어
완전 시키지
아주 나한테
둘 중에 하나만 택하세요. 둘 다 다 먹거나 하지 말고 하나만 택해, 하나만. <laughs> 안주를 먹든지 드시든지.
야, 저 오봉주 선배님.
아니 근데
나오고 있대 뭐.
아니 근데 오봉주 선배님이 저 케이크를 좋아하시는데 케이크 냉겼냐?
뭘 믿고 안 나왔대? 수박을 가지고.
뭘 믿고? 나 믿고.
아, 화요산악회 아주 정예 멤버 아니야. 그러니까 믿어야지. <laughs> 화요 나갈 때도 수박 갖고 와요? 거기가 더 잘.
대가리 쳐서 내버려야지 말이야.
어, 얘 다리 잘 잡았네.
아니, 오늘 왜 그래? 한 번.
아니, 지난번에 내한테 몇 가지 한 거 있어. 그것도
잃어버린 거 아니고 천재죠.
이제 이불 뭐 하나 이게 갖고 와야겠네. 어?
다음부터는 갖고 와야 돼.
쓸쓸해지네.
얇은 거 하나.
얇은 거 하나 갖고 와야겠네.
자, 저녁.
아, 오늘 비가 와서 그래.
자, 요, 그 하나, 이거 뭐라 하나. 아, 요거. 아니, 아, 그래, 그것도 잘 좀 받아.
다 먹어, 다 먹어.
그래, 잃어버린 거 아니고 천재지.
여기 아까 국을 퍼 먹었어.
또 앉아봐.
커피 먹냐? 이건 동영상이고.
가야지.
언니.
아, 언니 우리 2차 가셨냐고.
에, 언니는 뭐 이차가. 그날도 말이 사람 오락 해놓고 한 사람도 말이 자리도 안 내주고 그래. 할 수 없으면 내가 일어났지.
근데 그 여자가 다음 주에 또 도봉산에서 만나면 또 새로운 여자인 줄 알고 서로 좋아할 거야. 기억이 안 나서.
거기서 얘기하고 한참 내려왔더니 웬 사람하고 얘기하는데 그 여자야.
회장하고 완전
또 가서
아니, 안 회장님.
전화 아까 그러더라고.
안 회장님. 안 회장님. 안 회장님은 그 여자 저기 뭐야, 그 옷만 갈아입고 오면 그 여자 기억하시겠어요?
모를까? 모를 거 지금 나 얼굴 생각 안 나는데?
네? 얼굴 기억을 못 하잖아.
얼굴 기억 못 하겠는데?
얼굴 보면 모르고 가슴을 보면 아, 금방 아셔.
만져봤어야지. 안 만져봤는데 어떻게 알아? 촉감이 달려.
얼굴 기억 못 하는데? 전혀 생각 안 나는데?
불 꺼놓고 봤어요?
아니요, 이렇게 봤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봐서 여기 새거 하나.
남자가 젊은 남자하고 얘기하고 있어. 그랬더니 내려가서 전화할까 그러더라고.
우리 앉아있는데 쳐다보면서
바로 그 여자야. 얼굴 보니까 그 여자야.
그게 그 전에 이제 카바레를 가면은 여자들이 이제 이렇게 그 거기 종업원들은 있고 종업원이 아니면서 춤추러 오는 여자가 다른 데서 이제 있다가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같이 춤을 추면서 뭐라고 소원대느냐 하면은
그렇지. 아이,
저 팁 좀 주시겠어요? 그렇게 물어봐. 그거는 이제 저녁까지 같이 지내자는 뜻이거든. 그 산에 와서 지금 팁 좀 주시겠어요 하고 앉아서 먹는 건데 노인네들이 뭐 얘기를 하나.
집이 있어.
서야 팁을 주지 쓰지도 않은 거 백날 해봐야 뭐 팁 주나?
아니, 그걸 지금 몰라. 그 여자가 왜 거기를 오게 돼 있는지를. 그건 내가 꼬시지 않았지. 내려가는데 내가 제일 끝에 있었잖아. 내려가는데 등산 끈이 풀어졌더라고. 그래서 아이 저기 끈이 풀어졌다고 그러니까 돌아서 올라와서 끈 맸다고. 그러니까 이중대 씨가 아이 그러더니 그 흥미가 좋으니까 커피나 하고 가라고. 그래서 커피 하나 따라준 그 얘기로.
놀아야 된다. 그거 아니야 얘기가. 내가 보니까 그렇다. 내가 지난번에 만나서 내가
여기 잘라줘요.
안 짜고만
저도 저
5년 전에.